기다란 목과 커다란 몸을 가진 새, 타조를 그려보아요. 옆으로 길고 뾰족한 세모 모양 하나를 그려요. 그 아래 선을 그어 부리를 만들어요. 동그란 머리와 가늘고 긴 목을 그려주세요. 머리에 동그란 점을 그려 초롱초롱한 타조의 눈을 만들어요. 기다란 목 옆으로 긴 선을 긋고 볼록볼록 깃털 무늬를 그려주어요. 꼬리까지 둥그런 선을 이어 몸을 완성해요. 타조의 귀엽고 동그란 날개를 그려주세요. 선을 그려 깃털도 표현해 보아요. 몸 아래에 살짝 동그란 선을 그려요. 그 아래로 선을 쭉 그어서 기다란 다리와 발을 그려요. 같은 방법으로 다른 다리도 하나 더 그려주어요. 와! 몸이 크고 날개가 작아 날 수는 없지만 대신 빨리 달릴 수 있는 새, 타조가 완성되었어요. 타조.
Ostrich.